아빠맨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요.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스
안녕하세요.
우리 앞길 막았어도
한때 장래희망이 해적왕이었던 남자, 빠의 의지를 잇는 사나이, 몽키빠루피 아빠맨입니다. 이번 영상은 받았으면 시간이고요.
이래야지
오랜만이죠. 지금 보시는 항해사 스킨은 엑디글로벌 측에서 제공을 받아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뽑기로 뽑은 게 아니에요. 뭔 말인지 아시죠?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웃음 원피아우스.
제 스타일 아시죠? 뭐 항해사 설명과 이해는 다른 분들의 좋은 영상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그냥 랭킹전 플레이 영상과 스킨 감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알잖아. 아무튼 받았으면 이래야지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간혹가다가 우리 아멘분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이 있는데,
아빠맨님, 건축가 벽을 어떻게 그렇게 잘 피하시는 거죠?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항해사 황금 스킨 덕분입니다. 마치 해적왕이 부활한 듯한 모습을 갖고 있는 항해사 황금 스킨. 기본적으로 패기를 패시브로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건축가의 벽들이 알아서 피해갑니다. 쉽죠? 항해사 황금 스킨만 있다면 자네도 바로 그 순간부터 빠맨 해적단 뿌뿌뿌 출정이야. 아빠맨과 같은 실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갖고 싶죠? 얻고 싶죠? 뽑기 지금 당장 도전하세요. 항해사 황금 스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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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킨. 엑디 됐죠? 만족하시죠? 아이, 우리 그냥 솔직해지자. 홍보하라고 줬으면 대놓고 홍보해주고 그런 게 서로 편하고 좋은 거죠. 나는 가식 그런 거 없어. 기왕 홍보해주는 거 열심히 하는 거고. 안 그래? 아무튼 저는 지금 랭킹전에서 건방진 건축가 따블건이를 만났지만은 지금까지 따블건이의 벽을 맞지 않고 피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바로 항해사의 황금 스킨 덕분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저에게 항해사 황금 스킨을 제공해 주신 엑스 디 글로벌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달하고 싶어요. 엑스 디 글로벌 고마워요. 항해사 황금 스킨 정말 좋아요. 따봉이 야요. 이거 앞부분 그냥 이번 달 엑디 제출용 삼 분 영상으로 써버리면 되겠는데? 그쵸? 엑디 보고 계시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